땡초볶음의 양 기둥인 청양고추와 중멸치를 준비해주세요. 청양고추는 200g, 약 20개에서 22개를 보기만 해도 땀이 나게 매운 걸로 준비해주세요. 멸치는 씹는 식감과 멸치맛이 강한 5에서 6cm 정도 길이의 중멸치를 80g 준비해주세요. 집에 이런 국물용 대멸이 있을 경우 먹기 좋게 찢어서 넣으면 중멸을 넣은 것 이상으로 맛이 좋습니다. 단 중멸, 대멸 외에 크기가 작은 소멸을 사용하면 맛이 상당 부분 소멸될 수 있으니까 유의해 주시고요. 홍고추가 있으면 한 개 정도 넣어서 맛과 냄새뿐 아니라 눈으로 보아도 맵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준비한 청양고추는 꼭지를 제거하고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지금부터는 장갑을 꼭 착용해 주시고요. 자르나 써나 청양고추 조심, 껴진 장갑도 다시 보자를 항상 머릿속에 상기시키면서 청양고추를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작게 송송 써는 것보다 길쭉하게 어슷 썰어야 젓가락으로 집기가 편합니다. 썰어놓은 청양고추는 살짝 털어서 씨를 좀 빼주시고요. 홍고추 역시도 어슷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물론 홍고추는 생략하셔도 맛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중멸치를 통으로 먹게 되면 멸치의 사슴 같은 눈망울과 마주쳤을 경우 민망하기도 하고 쓴맛도 강하게 나니까 대가리와 내장은 제거해주세요. 가끔은 착한 멸치를 만났을 때 대가리와 내장이 같이 빠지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멸치는 착하지 않아서 대가리와 내장을 따로 떼주셔야 됩니다. 번거롭더라도 내장을 깨끗하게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손질이 끝난 멸치는 마른 팬에 넣고 살짝만 덮어주세요. 멸치가 타지 않도록 불세기는 중약불로 조절한 상태에서 덮어주세요. 멸치의 고소한 향이 올라올 때까지 약 3분 정도 덮어주시면 비린맛과 잡냄새는 사라지고 멸치의 감칠맛이 더욱 진해집니다. 잘 덮어진 멸치는 잠시 옆에 놔두시고요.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멸치액젓 또는 까나리 액젓을 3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 양조간장을 2스푼 넣어서 간장의 향을 더해주시고요. 액젓의 감칠맛을 폭발시켜주는 설탕을 1스푼 넣어주세요. 잡맛과 비린맛을 잡아줄 맛술 3스푼까지 넣은 후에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양념의 간이 세야 맛있습니다. 양념이 흐릴 경우에는 자칫 매운맛만 느낄 수 있으니까 양념의 간을 세게 해주세요. 이제 웍을 준비한 후에 식용유를 2스푼 둘러주세요. 불을 킨 후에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하고 다진 마늘 1스푼 넣어서 살짝 볶아 마늘기름을 만들어주세요. 풍미와 부드러움을 더해줄 겁니다. 마늘의 고소한 향이 올라오면 어슷하게 썰어놓았던 청양고추를 모두 다 넣고 볶아주세요. 지금부터는 주방의 모든 창문을 다 열고 모든 방문은 다 닫고 가족들에게 화생방 경고를 한 후에 마스크를 착용하고 볶아주세요. 콧물이 줄줄 흐르고 기침이 멈추지 않지만 누구보다 맛있게 먹어줄 내 자신을 생각하면서 참고 견디면서 볶아주세요. 약 2분 정도 볶아서 청양고추의 숨이 살짝 죽었을 때 덮어놓았던 멸치를 모두 다 넣어주시고요. 이때 만들어놨던 양념장도 같이 다 넣어주세요.
잠시 잊고 있었던 홍고추까지 다 넣은 후에 볶아주세요. 바닥에 양념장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계속 볶아주세요. 여전히 콧물과 기침이 멈추지 않겠지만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조금만 인내하고 볶아주세요. 바닥에 양념장이 보이지 않으면 불을 끈 후에 통깨를 한 스푼 뿌려서 씹으면 고소한 맛이 나게 해주시고요. 이제 통깨까지 잘 섞어주시면 맵지만 말도 안 되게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는 땡초볶음이 완성됩니다. 눈물 콧물 쏙 빠질 정도로 맵지만 먹어본 사람만이 아는 이 믿을 수 없는 감칠맛이 계속해서 젓가락질을 멈추지 않게 합니다. 이 여름이 가기 전에 꼭 한번 청양고추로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기억에 남는 반찬이 될 겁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